안녕하세요. 아줌마의 북 리뷰입니다. 오늘은 언제 봐도 낄낄 웃게 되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윌리엄 스타이그의 슈렉인데요. 영화가 워낙 유명해서 슈렉이라는 캐릭터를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 영화 슈렉의 원작이 따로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책 속의 슈렉은 영화 속의 슈렉과는 많이 다른 느낌이라는 것도요. 더 못생긴 혐오감 유발자인데도 이상하게 더 끌리는 고정관념 파괴자, 예측 불가 매력 덩어리라고나 할까요? 자, 첫 등장부터 확 깬다고 할 수 있는데 <laughs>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His mother was ugly and his father was ugly, but Shrek was uglier than the two of them put together. 자, blah blah 조금 넘어가고요. With just a look, he cowed the reptiles in the swamp. Any snake dumb enough to bite him instantly got convulsions and died. 자, 한글판을 읽어볼게요. 슈렉의 엄마는 못생겼어. 슈렉의 아빠도 못생겼지. 하지만 슈렉은 그 두 사람을 합친 것보다도 더 못생겼어. 슈렉은 아장아장 걸어다닐 때부터 100m 밖까지 불을 뿜어낼 수 있었고 양쪽 귀에서는 연기가 솟았지. 슈렉을 슬쩍 보기만 해도 늪에 사는 동물들은 모두 덜덜 떨었어. 가끔 멍청한 뱀이 슈렉을 물었다가 곧장 부들부들 떨며 뻗어버리는 일이 있긴 했지. 네, 아이들 동화책의 주인공 치고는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이미 첫 문장에서 슈렉에게 빠져드는데요. 자, 슈렉의 부모님은 슈렉을 세상으로 내보내게 되고 이제 슈렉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슈렉은 못생긴 데다가 악취가 심해서 슈렉이 지나가면 꽃과 나무들이 휘어지고 생명체들은 죄다 달아나 버리죠. 그래서 슈렉이 여기서 왕따가 되고 슬펐을까요? 전혀요. 이 책의 내용은 어느 한 부분도 독자의 예상대로 흘러가 주질 않아요. 이 부분을 읽어보면요. 슈렉이 가는 곳마다 살아있는 것들은 뭐든지 달아났어. 슈렉은 자기가 그렇게 매스커운 존재라는 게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몰라. 네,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기분이 너무 좋았대요. 여튼 슈렉의 여정은 계속되는데요. 슈렉 너보다 더 못생긴 공주를 만나 결혼하게 될 거야 라고 했던 마녀의 예언대로 여행을 하면서 용도 만나고 당나귀도 만나고 기사도 만나고 결국 공주를 만나게 돼요. 그 전에 또 다른 폭소 유발 장면은 잠시 잠이 든 슈렉의 악몽인데요. 새들이 지저귀고 아이들이 뛰놀고 슈렉에게 와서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그런 꿈을 꾸고 깨어난 슈렉은 이렇게 말해요. It was only a bad dream, a horrible dream. 나쁜 꿈을 꾼 것뿐이야. 아주 끔찍한 꿈이었어. 네.
아이들이 뛰노는 꽃동산이 평화로운 풍경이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을 박살내주죠. 실제로 아이를 키우고 있거나 아이들이 많은 곳에 있어 본 사람이면 공감하실 거예요. 가끔은, 네, 아주 가끔은 전쟁터죠. 네. 또 다른 장면. 거울의 방에 들어간 슈렉은 처음으로 공포를 느끼는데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그 수백 명의 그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모두 자기 자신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 전부 나잖아! 를 외치면서 슈렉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자신감이 생기고 행복을 느껴요. 마침내 만나게 된 공주와 나누는 대화 역시 압권인데요. 흔히 생각하기에 못생김을 강화시키는 요소들, 즉 사마귀나 종기, 다래끼, 주먹코 등등 이런 것들을 막 말하면서 당신의 이런 이런 것들이 나를 전율하게 하는군요. 막 이러면서 둘이 사랑에 빠져요. 당신도 알지? 내가 당신을 이토록 사랑한 이유를. 당신은 못생겼어. 이 부분 읽으면서 애랑 저랑 같이 낄낄낄 웃었네요. 근데 그냥 웃기기만 한 건 또 아니에요. 뭔가 통쾌한 느낌이 있어요. 그 영화 슈렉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애어른 할 것 없이 열광했던 이유 중 하나가 멋진 왕자가 여러 방해물을 물리치고 예쁜 공주를 구한다는 전형적인 디즈니식 스토리를 뒤집었기 때문이었잖아요. 그 피오나 공주는 심지어 사람이 아닌 괴물로 사는 삶을 선택하잖아요. 그런데 고정관념을 깬다는 점에서는 영화보다 이 원작 속의 슈렉이 훨씬 더 파괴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윌리엄 스타이그의 아주 섬세한 손길 한번 보실까요? 결혼식을 올리는 마지막 장에 공주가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예쁜 부케가 아닌 뭐냐면 선인장이죠. 그리고 보통 동화의 끝맺음은 그리고 그들은 그 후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Happily ever after 이렇게 끝나는데요. 여기서의 마무리는 And they lived horribly ever after. 그들은 그 후로 끔찍하게 살았답니다로 끝나요. 네. 원작 슈렉 아이들과 함께 읽으면서 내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정관념 속에 갇혀 있었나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영문판은 전체를 낭독한 영상이 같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윌리엄 스타이그의 슈렉 리뷰였습니다. 안녕.